히트! 스릴! 히트! 스릴! 히트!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스릴! 히트! 우와, 스릴! 그래 여러분 안녕하세요. 논스토일 최순웅입니다. 오늘은 천수만에 오랜만에 와봤는데요. 자, 여기는 비지구 최상류 쪽 새물 유입구인데, 지금 새물이 좀 칼칼 들어오고 있긴 한데 간밤에 비가 좀 많이 온 것 같아요, 이쪽이. 그래서 물색이 완전 흙탕물이긴 한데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천수만 오늘 한번 같이 가보시죠. 스릴은 계속 들어간다. 논스톱 스릴! 저도 처음 와보는 데라 프리 리그로 한번 바닥 지형이 어떤지 탐색을 해보고 있고요. 지금 피딩은 간간히 보이는데 프리 리그에는 반응이 없어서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 살짝 아래로 내려와 봤어요. 입질이 있었어서. 오케이, 입질. 히트! 우와! 우와! 오케이. 우와! 와, 힘 좋다. 내려오길 잘했네. 와라, 녀석아. 30 후반에서 40 초반 정도 되는 그런 배스가 한 마리 나오네요. 가만있어. 위턱이 아주 제대로 잘 박혔네. 40은 안 되겠다. 30 후반 정도. 자, 한 마리 나와주네요. 지금 저쪽 앞에 보이는 나무 쪽으로 바짝 붙여가지고 오는데 바로 착수되자마자 얼마 안 돼서 이 녀석이 톡 하고 먹어줬습니다. 야, 천수만 배스. 자, 언더스핀에 5인치 야마 쉐드를 꼈고요. 이걸로 지금 한 마리 잡아냈는데 활성도가 좀 더 올라가려나, 비가 와서. 자, 한 300m쯤 내려왔는데 여기 새물 유입구가 있네요. 차차차차, 조심 조심 조심. 자, 오케이, 입질. 히트! 오케이, 한 마리 있구나. 역시 바닥 좋은 데는 있어.
이야, 아, 사이즈는 4자 정도. 오우, 그래도 괜찮네. 아이고, 야, 가만히 힘 있어. 자, 딱 40 정도 돼 보이는 그런 배스가 한 마리 나와줍니다. 한 뼘. 아, 딱 40 되겠다. 자, 천수만 배스 스리! 아, 지금 요 제가 서 있는 옆으로 새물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새물 앞쪽에서는 반응이 없고 맞은편으로 한번 캐스팅을 해봤는데 바닥이 엄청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내려와서 천천히 한번 프리 리그를 운영해 봤더니 한 마리 나와줍니다. 지금 굉장히 천천히 운영을 했어요. 돌바닥을 만난 다음에 거의 스테이를 한 5초 정도 스테이를 주고 기다려 줬더니 입질을 해줬습니다. 아, 엄청 예민한가 봐요, 지금 상황이. 여기가 지금 돌바닥이 엄청 심해가지고 밑걸림도 꽤 있고, 아, 지금 sinker도 좀 가벼운 걸로 9.5g으로 바꾸고 웜도 좀 finesse하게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로 폭이 좁아서 9.5g으로 해도 충분히 반대편까지 찍으니까 좀 밑걸림을 수월하게 탈출하면서 한번 운영을 해볼게요. 오케이, 입질 히트! 그래도 오, 3자네? 야, 아이고, 내 웜 어디 갔니? 웜 잘라져 버렸네. 자, 아, 딱 30 정도 되는 <laughs> 3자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 스리! 오늘도 천상 프리 rig <laughs> 패턴인가 봐요. 아, 프리 리그만은 아니길 바랬는데 또 프리 rig 패턴이네. 덩어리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웜 사이즈를 좀 키워봤습니다. 이번엔 같은 스트레이트지만 좀 긴 걸로. 지금 여기가 물이 이쪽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저쪽으로 이제 빠져나가거든요. 흐름이 생각보다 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돌이 많으니까, 입질. 아, 짜시다. 돌이 많으니까 돌 사이, 돌 밑에 이제 흐름 죽는 곳에 배스들이 숨어 있다가 입질을 해주는 것 같거든요. 아, 얘 좀 많이 짜치였어. 아, 덩어리도 다 빠져나갔나? 입질. 오케이. 히트! 와, 어디까지 가니? 어디까지 가니? 오, 사이즈 괜찮아. 오케이. 와! 와, 물고 아주 옆으로 그냥 미친 듯이 째네.
야, 요번엔 4자 확실히 넘겠다. 자, 어우, 괜찮은데? 사이즈가 좀 좋아졌는데? <laughs> 야, 빵이 좋아서 커 보였는데 30 후반이네요. 아, 4자는 안 되네. 아, 그래도 빵 좋으니까 힘이 아주 좋았습니다. 스릴! 지금 스트레이트로 웜으로 바꾸고 나서 입질이 좀 더 입질 빈도가 높아졌거든요. 아까 호그웜 쓸 때보다. 지금 패턴은 돌을 딱 만났을 때 탈출을 하기 위해서 호핑을 딱 주면은 얘가 이제 튀어 오르고 나서 다시 가라앉고 나서 잠깐 기다려주면 그 스테이에 톡하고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아까 하던 곳에 맞은편으로 와봤습니다. 입질이 갑자기 뚝 끊겨 가지고 맞은편으로 와서 공략 방향을 좀 바꿔서 한번 공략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입질. 뭐야, 뱉었어? 히트! 오케이. 와, 우와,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려나? 오, 사이즈 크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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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와, 다 와서 힘을 쓰냐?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오, 야, 씨, 다 와서 힘을 쓰냐. 안돼, 안돼, 안돼. 거기 걸리면 안돼. 오케이, 나왔다. 으쌰! 우와! 이야, 이게 천수만 배스지? <laughs> 와, 와, 빵 좋고 한 44 정도 돼 보이네요. 스리! 자, 여기 한번 해봐야겠다. 으짜짜짜, 아이고, 아이고. 자, 맨날 쓰는 야마데스 5인데 거꾸로 리깅을 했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보통 여기가 뒤잖아요. 거꾸로 리깅을 해서 약간 좀 변칙적인 액션이 나올 수 있게 이렇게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입질. 히트! 우와! 우와, 크다! 우와! 이거 내려가야 되겠는데? 아이고, 씨.
우와, 아니 입질이 왜 이래? 왜 이렇게 짜치같이 입질을 하는 거야? 우와, 씨, 빵 역시 이게 천수만 배스지. 오, 야, 사이즈 미쳤다. 그만 털어, 그만 털어, 그만 털어, 그만 털어, 그만 털어, 그만 털어. 으쌰. 와, 사각배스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아니, 겁나 떼똥한데. 와, 빵이. 야, 천수만 배스다운 배스 한 마리 나왔네요. 와, 진짜 빵은 좋은데 한 46 정도 돼 보이는데, 와, 자, 입질이 정말 간사했어요. 정말 간사하게 입질을 해줬는데, 아, 카메라 촬영 버튼이 안 눌려가지고 지금, 아, 계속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면서 엄청 오래, 의도치 않게 엄청 오래 기다렸는데, 애들이 지금 얼마나 예민하냐면 이 큰 녀석이 거의 지금 한 30초 기다렸거든요. 카메라 버튼이 안 눌려서. 네, 간신히 걸림 됐어요. 야, 정말 지금 비도 오고 배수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예민한 것 같습니다. 와, 참, 그래서 손맛 기가 막혔네요. 자, 천수만 사각 배스입니다. 스릴! 자, 오늘은 야마데스 5 리버스. <laughs> 거꾸로 끼니까 굉장히 입질이 잘 들어오는데, 지금 오늘 잡은 녀석들 다 한가운데서 들어왔어요. 다 한가운데 돌바닥에서. 새물 주변에는 어차피 지금 수온이 날이 흐리고 비가 와서 수온이 어차피 낮은 상태고, 새물 주변에 굳이 몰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바닥 좋은 그런 곳에 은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밑걸림이 심하고 수심이 얕은 이런 수로권 이런 데서 만약에 프리 리그를 하시게 되면 sinker를 최대한 가벼운 걸 쓰세요. 최대한 가볍게. 보통 이제 MH의 10g이나 뭐 무겁게는 12, 14 이렇게 많이 쓰시는데, 한번 더 낮춰서 뭐 6g, 7g 요 정도까지 한번 낮춰서 한번 써보시면 분명히 조과가 다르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저도 지금 7g을 쓰고 있는데 헤비대에 7g, 굉장히 헤비대에는 가벼운 무게죠. 대신 웜이 조금은 비중이 있는 웜이어서 괜찮기도 하고, 주웠습니다. <laughs> 아까 <laughs> 낚시하다가 주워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가벼운 게 9g이었어요. 좀 더 가벼웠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마침 바닥에서 7g짜리 sinker를 하나 주워가지고 지금 포인트를 옮기면서 이제 7g으로 세팅을 해서 하고 있는데, 아, 확실히 밑걸림도 덜하고, 여기가 굉장히 밑걸림이 심한 곳이거든요. 액션도 잘 나와주고 배스도 나와주고, 그리고 수로가 좁기 때문에 굳이 멀리 던질 필요도 없고, 그리고 또 이 가벼운 싱커를 쓰면은 어떤 이점이 또 생기냐면, 이렇게 살살 dragging을 할 때 돌바닥에서 아무래도 약간씩 이렇게 톡톡 뜨잖아요. 근데 여기가 지금 흐름이 있기 때문에 살짝 뜨면서도 약간 옆으로 이렇게 흐른단 말이죠, 웜이. 그리고 옆으로 흐르는 거에도 배스가 반응을 해줘요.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가볍게 쓰시는 게 최대한 좋습니다. 오케이, 입질. 자, 오케이. 왔습니다. 히트! 아, 이번 녀석은 작네. <laughs> 아하. 아, 야, 천수만 덩어리 어디 갔어? 왜 니가 나오니? 아이고, 아이고, 아헤이. 여러분, 일부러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아하. 스릴을 못 외치고 가버렸네. 스릴! 자, 여러분, 오늘 낚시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천수만 와서 오전 진행했는데, 처음에 포인트를 좀 많이 헤맸어요. 제가 아는 포인트들에서 입질이 없어서 좀 처음 와보는 그런 포인트들 위주로 찾아봤는데, 다행히 손맛은 좀 볼 수 있어서 다행이었고, 제가 항상 포인트를 공개해 드리잖아요. 이제 방문하시는 분들, 제 영상 보고 방문하시는 분들 쓰레기 버리지 마시고 <laughs> 제발 멋진 배서들답게 깨끗하게 이용하시고 손맛 많이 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또 새로운 포인트를 찾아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논스토일 최순웅이었습니다. 스릴!